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러면서 막 귀신 쫓아내고 병도 고치고 그러고 다니시는데 그 동네 다시 왔어요. 나사렛 동네. 그랬더니 야, 그 예수님의 어머니는 마리아고 예수님의 아버지는 요셉이잖아요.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돼서 태어났지만은 그 나머지 여기 보는 나온 사람들 있잖아요. 요셉, 야고보, 요셉, 유다, 시몬.
야고보, 요셉, 유다, 시몬, 누이들.
여러분 우리 성경에 보면 야고보서 있지요? 그 야고보서가 요 야고보입니다. 예수님의 이 젖동생. 그 야고보하고 야고보도요. 그 다음에 그 유다서 있지요. 유다서. 성경에 보면 야고보서가 있고 유다서가 있는데 거기 바로 예수님 친동생들이에요. 처음에 야고보도 예수님 안 믿었어요.
음,
저 사람 우리 형인데? 30년 동안 같이 살았는데 뭐 하늘에서 왔어? 그러다가 나중에 주 예수 만왕의 왕 그리스도 이렇게 고백했어요.
음.
그 예수님은 자기들하고 자랐지만 실상은 태생이 달라요. 성령으로 잉태돼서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요.
아멘.
그런데요, 그 형제만 안 믿는 게 아니라 나사렛 동네 사람들도 믿어요, 안 믿어요? 안 믿는 거예요. 아니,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같이 있었는데 저 형, 저 예수 형 같이 있었는데 무슨 하나님의 아들이요? 그래가지고요, 거기서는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 없어 다만 소수의 병자에게 안수하여 고치실 뿐이었고 그들이 믿지 않음을 이상히 여기셨더라.
이상히 여기셨더라.
안 믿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이제는 예수님이 누구라고 믿어야 돼요?
하나님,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요셉의 목수의 아들이 아니요. 겉모습 볼 때는 목수의 아들이었는데 그는 실상 뭐였어요?
하나님이셨어요.
하나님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전지전능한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충만. 아멘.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그분은 모든 병을 고치시고 모든 귀신을 몰아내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얻게 하고 건강을 얻게 해주게 이렇게 하는 구세주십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가 병을 고침받으려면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멘.
이 갈릴리 사람, 나사렛 사람들처럼 믿지 않으면 예수님이 한대요, 안 한대요?
못하세요.
안 하는 거예요. 믿어야 돼요. 내 병은 예수님이 채찍 맞으셔서 다 내가 앓을 병을 다 알아주셔서 내 병은 예수님이 가져가셨다.
아멘.
내게 있는 이 병은 불법이야.
아멘.
이건 믿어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내 병은 예수님이 이미 다 치료해 주셨다.
아멘.
채찍 맞으셔서 내 병을 다 알아주셨다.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러면 그 믿음 가지고 이 내게 있는 이 병은 이미 어떻게 했어요? 예수님이 다 알아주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다 가져가셨기 때문에 떠나가!
떠나가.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뭐 해야 됩니까?
그 다음에
믿은 다음에 뭐 해야 돼요?
예수님을 이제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기도하고 금식해. 그래서 내 병이 있으면 어떤 병이든 상관없습니다. 그거는 예수님은 예, 불치병이라는 건 없어요.
기도와 금식.
하나님에게는.
아멘.
그래서 어떤 병, 어떤 걸지랄지라도 그 병은 이미 예수님이 내 대신 알아주셨기 때문에 내 병은 다 떠나갔다.
아멘.
그리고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라고 자꾸 뭐 해야 되냐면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5장에 이렇게 놨어요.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기도하라.
아멘.
병 낫기를 위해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아이고, 하나님이 그런 것도 고쳐주시나?
네.
우리 죄를 용서해 천국만 가게 해주시지.
아멘.
아닙니다.
아니요.
우리로 풍성한 삶, 행복한 삶. 병 들어보세요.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아멘.
그 병은 떠나가진 않지. 칼로 찢어서 쫓아내려고 그래도 안 쫓아갑니다. 약을 집어넣어서 쫓아내려도 잘 안 떠나갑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쫓아내면 어떻게 해요?
깨끗 사라져.
싹 떠나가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우리 병을 다 고침받고 건강하게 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보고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기도하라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병든 사람이 예수 앞에 있을 때 다 고쳐줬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병 고침을 받으려면 이제 예수님이 뭐 해야 된다고 믿어야 돼요?
고쳐주신다.
그 귀신 들린 아이의 아버지가 뭐라 그랬어요?
믿나이다 나의 도움으로서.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그랬더니 주여 제가 믿나이다. 그래서 예수님이 저의 병을 고쳐줄 줄로 어떻게 믿습니다.
믿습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믿음이 안 생겨. 입술로는 믿습니다 했는데 아유 설마 고쳐주겠어? 이 병이 얼마나 끈질긴데 예수님이 이 병을 이길 수 있겠어? 턱도 없는 소리지. 이러고 있으면
역사가
턱도 없는 척하고 병이 붙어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믿어야 되고 그 다음에는 뭐 한다고요?
기도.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자, 이제 예수님을 통해서 기도, 병을 통해서 고침받으려면 또 하나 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뭐 있어요? 요한복음 5장 14절에 보면 베데스다 연못가에 38년 된 병자가 물이 징 울리길 때 먼저 들어가는 사람이 병이 낫는 그런 역사가 있는 연못이 있었어요.
베데스.
그때 38년 된 병자가 들어가려고 그러는데 다리가 성한 사람이 먼저 퐁당퐁당 들어가서 다 고침받는 거예요. 이 사람은 걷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몸을 질질 끌고 가다 보면 다리가 성한 다른 데 아픈 사람이 먼저 들어가서 고침받았어요. 그때 예수님이 네가 낫고자 하느냐?
아멘.
그래요. 예. 그런데 침상 등 걸어가라. 그랬더니 몸이 병에서 탁 떠나가고 건강하게 됐어요.
아멘.
그때 그 38년 그 끈질긴 질병으로 고통당하던 사람이 고침받은 다음에 예수님 나중에 만났는데 예수님 이렇게 말합니다. 보라, 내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다시는 죄를 아멘.
그래서 우리가 병에서 고침받기를 위한다면 이 죄가 자꾸 우리 병을 끌어들이기 때문에 자석처럼 끌어들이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뭐 하지 말아야 돼요?
죄 짓지 말.
죄 짓지 말고 죄를 진 게 있으면 뭐 하면서 고백하면서 죄를 진 거는 주여 잘못했습니다.
아멘.
내가 이 미워하지 말아야 되는데 미워했고 또 방탕하지 말아야 되는데 방탕했고 이런 거 이렇게 고백해야 됩니다.
주여.
도둑질하지 말아야 하는데 도둑질했고 이렇게 고백하면서 죄를 짓지 않는 삶.
아멘.
그래서 믿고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 따라서 순종하면서 주여 병 고쳐주세요. 그러면 우리 주님이 병을 싹 고쳐주셔서 어떤 병에서부터도 우리를 완전히 해방시켜서 건강하게 이렇게 해주시는 우리 주님이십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생명을 어때? 풍성하고 행복하고 소망이 넘치고 하루하루가 즐겁게 살 수 있는. 여러분 병이 들으면요 다 뭐예요? 귀찮지요?
귀찮지.
예, 고통스럽고 하는 귀찮은 거예요. 밤에 잘 때까지도 아유, 나 여기만 아파도 아유, 이렇게 하는데 이거 병은 그보다 더 고통스러운 병이 많잖아요.
얼마나
그러니까 이 병 앞에서 이제 두려워하지 말고 이제 하늘로부터 누가 왔어요?
의사.
병을 고쳐주는 의사가 오셨습니다.
아멘.
최고의 의사가 왔습니다.
아멘.
못 고치는 병이 하나도 없는 최고의 의사가 왔습니다. 이제 예수님한테 예수님, 이거 이 땅에 사람은 못 고치는데 예수님은 최고의 의사니 고쳐주세요. 이렇게 기도하고 이제 잘못된 거는 회개하고 기도하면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것이 없느니라 것처럼 건강도 주시고 이제 우리에게 죄 용서받고 천국도 가게 해주시고 이 땅 우리의 삶을 승리하도록 이렇게 역사해 주시는 주님 줄 믿습니다.
고치실 수 있습니다. 아멘. 아멘.
기도합니다.
아멘.
고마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 이제 하늘로부터 오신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 우리의 죄를 씻어서 우리로 천국과 가게 해줄 뿐만 아니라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우리를 괴롭히는 병도 고쳐주시는 주님인 것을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참으로 나사렛 사람들이 자기네 한 동네 살던 예수님을 저거 무슨 하나님의 아들이냐 하고 믿지 않게 이렇게 할 때 이상히 여겼다고 한 것처럼 하나님 오늘도 이제 예수님을 믿지 않고 이제 예수님이 고쳐줄 걸 믿지 않는 사람은 이상히 여겨서 병을 고쳐줄 수 없지만은 이제 하늘로부터 오신 예수님을 참으로 참 하나님이요 참된 의사요 참된 우리의 구세주인 것을 알고 이제 그 크신 하나님 앞에 하나님 잘못된 것은 고백하고 그러면서 병을 고쳐달라고 기도하고 이렇게 하면 건강케 해주시는 복을 주시는 하나님 됨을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주여 이제 크신 주님 앞에 우리가 이 땅의 병 때문에 낙심하고 두려워하고 공포에 떨고 고통 속에 살지 않게 하시고 건강하게 살도록 우리를 고쳐주시는 주님 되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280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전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합니다. 주 나를 외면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주시니 고되게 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전부터 계신 주께서 영 죽을 죄인을 보혈로 구해 주시니 그 사랑 한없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주시니 고되게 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나 예수 의지함으로 큰 권능 받아서 주님께 구한 모든 것 늘 얻겠습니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주시니 고되게 하는 마음으로 주 반주는 계속하시고 들은 말씀 붙잡고 주여 한번 하고 기도합니다. 주님, 주님은 이 땅에 채찍 맞으셔서 내가 알 병을 대신 알아주심으로 내가 알 병을 다 가져가셔서.
우리를 건강케 해주시는 주님인 것을 오늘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여, 우리가 이제 이 땅에 살면서 아버지, 내가 아버지 내 몸을 함부로 이렇게 막 굴어서 이제 건강을 해쳐서 오는 병도 있고, 아버지 하나님 갑자기 외부에서부터 악한 병이 쑥 들어와서 따로 병들게 하는 경우도 있고, 다양한 방법으로 아버지 하나님 내가 병들어서 고통당할 수 있을 때 이제 우리 주님 최고의 하늘로부터 의사가 되셔서 우리 병을 다 몰아내시고 건강케 해주시는 좋으신 하나님 되심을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여, 우리가 이제 이 땅에서 주님으로부터 병을 고침받으려면 주님이 내 병을 고쳐주신다고, 어떤 병도 이미 주님은 십자가에 채찍 맞으심으로 내 병을 다 치료하셨다고 믿고 이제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고 금식하며 죄는 자백할 때 아버지 하나님 병을 고쳐주신다고 어떤 병도 다 고쳐주시고 우리로 건강하게 행복하게 이렇게 살게 해주시는 주님인 것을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여, 우리가 이제 병이 들었을 때에 아버지 하나님 두려워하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이여 좌절하지 말게 하시고, 그 고통 병으로 인해서 고통 가운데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병에 계셔서 이렇게 하나님 고통 속에 살지 말고 날마다 이제 주님이 채찍 맞으셔서 이제 내 병을 다 고치심을 믿고 이제 예수 이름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면서 아버지 하나님 예수 이름 병을 물리치고 건강을 회복하며 사는 저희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세상에 아버지 하나님 세상에서는 사람은 아버지 하나님이여 능력이 한계가 있고 지혜가 한계가 있어서 못 고치는 병도 많고 아버지여 잘 고치지 않는 병도 많지만은 우리 주님은 다 고치셨더라 하여사오니 하나님이여 불치병 난치병이 없는 주님, 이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믿음으로 나아가서 저희여 병 고침을 위하여 기도하고 금식하고 회개하면서 주님 앞에 이제 건강한 몸으로, 그래서 우리 주님 앞에 건강한 몸으로 주님 맞을 수 있는 저희가 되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이 땅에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병으로 고통당하는 사람들, 이 땅의 병으로 괴로워하는 사람들, 이 땅의 병으로 각양병으로 이제 신음하고 절망 가운데 빠진 사람 많은데 이제 아버지 하나님 주 예수님 앞으로 나와서, 주 예수님 앞으로 나와서 다 고침받고 이제 주님을 믿고 건강 회복해서 복된 삶을 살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의 될지어다.
주여, 주의 자녀들마다 이제 병을 다 고침받고 건강에 대해서 주님 앞에 이제 건강한 몸으로 영광 돌리며 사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될지어다. 우리의 소원할지어다. 우리의 될지어다. 우리 성령에서 또 주님이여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될지어다.
아멘. 헌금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담임 목사 주정헌금, 감사헌금, 홍은의 11조 감사헌금 했습니다. 김경자 사모님 은혜 지우승우지에 감사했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렇게 아버지 하나님 앞에 주 예수님 이름으로 나와서 주의 말씀 듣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바로 하늘에서 우리의 죄를 다 씻어주셔서 우리로 멸망하지 않고 영생 천국 얻도록 우리를 구하러 오신 구세주임을 아시고, 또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병이 참 많은데 종류도 많고 지독한 병도 많고 이런 것도 많은데 우리가 앓을 병을 예수님 알아주셔서 우리로 건강을 주시기 위해서 채찍 맞았다고 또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이제 우리가 이제 어떤 병이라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말고 참된 의사 되신 전능한 의사 되신 예수님 앞에 늘 나와서 예수님을 통해 고침받고 건강해서 주님을 널리 자랑하며 또 주께 영광 돌린 저희들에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오늘도 주의 자녀들 아버지 앞에 나올 때 11조를 가지고 감사의 예물 가지고 주정헌금을 드리며 나왔습니다. 예물 드린 손길 손길마다 아버지 하나님 예물 받아주시고 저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시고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물질도 더 풍성하도록 부어주시고 넘치게 해주셔서 저들이 물질이 쓰고 또 생활하고 베풀고 나눠주고 더 남음이 되는 물질이 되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저들이 물질이 필요할 때도 하나님 때를 맞춰서 넘치도록 물질을 부어주셔서 이제 그 삶의 풍성한 가운데 물질도 풍성하고 건강도 넘치고 성령도 충만한 가운데 거룩한 하나님의 아들의 온전한 삶을 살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아멘. 주여. 아멘.
드린 예물 받으시고 만배의 복으로 또 영육간에 갚아 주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서로 인사합니다. 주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다 같이 일어나셔서 주기도송 하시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름 거룩하사 주님 나라 임하심으로 뜻이 이루어지이다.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들의 근죄 다 용서하시고 시험에 들게 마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주의 영광 영원히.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넘치고 극진한 사랑과 성령의 위로교통 충만 역사 인도하심이 오늘 거룩한 주일 아버지 앞에 나와 예배하며 주의 말씀을 듣고 기뻐하는 주의 자녀들 위에 또 저들의 일생의 삶의 모든 터전 위에 또 나아가는 길 위에 이제부터 영원 무궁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